때가 없지?
응, 엄마랑 같이.
엄마, 근데 받침대가 왜 세 개예요?
또 뭐 꺼낼까? 오이지랑 부추 있던 것도 꺼낼까?
네.
하나씩. 거칠거칠한 데다가.
거칠이 뭔데요?
이제 먹어도 돼요?
엄마 여기에다 버리는 거예요?
음. 응?
여기.
엄마, 저도 도전나 봐.
응. 응?
거야 그냥 만져요.
줄게. 여기 있잖아.
여기에요?
너는 엄마랑.
만져봐요.
엄마랑 같이 먹을래요.
엄마 여기에요?
엄마랑 같이 먹을래요.
어, 거, 봐봐.
엄마랑 같이.
살살. 어.
엄마 드실 거죠?
자, 엄마 놔줄게.
엄마 드실 거죠?
앞에다가.
엄마 드실 거죠?
어, 알았어.
예.
자, 이윤아, 넌 머니까.
네, 엄마 돼요.
자, 계란을 여기다 놔줄게.
네.
이윤아,
그 다음에 당근.
계란 맛있으면 말해.
당근 많이 먹으면, 많이 넣으면 맛있어. 미안이도 멀다 그랬어? 앞에다 줘. 밥을 그렇게 꾹꾹, 야, 이하나 팔 걷어. 손 다? 어디까지 안 단다는 거야?
소시지가 좀 멀어요.
됐지?
네.
몇 개 다 여기다 놔.
엄마, 그럼 제가 먹는데.
어, 됐어. 아이니 해봐. 여기다가 놓고.
저 싸는 법 잘 모르는데.
그냥 너가 넣고 싶은 거 넣으면 돼. 자.
먹고 싶은 건?
음.
당근은 많이.
음,
당근은 건강하니까. 이 정도면 되겠고.
나도 많이 넣어야지 당근.
엄마.
엄마는 아빠 거 쌀게. 응.
제가 요리 교실에서
응.
요리 잘했어요.
두 개, 두 줄 요렇게 요렇게 놔도 돼.
엄마, 밥은 이 정도 높이?
어, 그 정도면 되겠다.
딱 뺐어요?
음.
음, 엄마보다
소세지요.
자, 이제 핵심 계란.
높은데.
이한이가 휘저은 계란.
음, 제가 아주 열심히 휘저었죠.
뭐 줘, 아인이는?
저요?
응. 야, 너는 너무, 이한아, 너무 재료가 가득인데.
어, 엄마 이거 너무 길쭉한데요?
밥을 좀 더 넣을까요?
잘하고 있어. 아니야. 이렇게 먹어도 돼.
소세지 몇 개요?
네가 넣고 싶은 거대로.
하나.
소시지는 두 개면 될 것 같은데.
음.
나도 두 개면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음,
단무지.
나 단무지 먹기 싫은데.
김밥은
와, 푸짐하다.
엄마 먹기?
그래도 넣는 게 맛있을걸?
유인아, 넣는 게 맛있어, 엄마 말대로.
이게 김밥입니다, 엄마.
진짜?
야, 브리또다, 브리또, 이하나, 너는.
엄마 당근이 지금 멀어요.
너는 브리또.
당근이 지금 멀어요.
알았어.
당근을 많이 넣어야 하는데.
엄마 이게 김밥이에요.
야. 너도 브리또다, 야. 먹어보세요.
엄마, 전 잘 쌀 것 같아.
샌드위치. 오픈 샌드위치다. 어떻게, 어떻게.
엄마, 전 잘 쌀 것 같아.
깨물어 먹어야지. 응. 다 넣었나, 엄마?
응?
다 넣은 것 같은데요?
우리 다 안 넣어지는데.
엄마, 제가 김밥 말기는 자신 있어요.
김밥 먹는 게 자신 없.
응, 김밥 먹는 건 나 자신 없어. <laughs> 김밥 만드는 건 자신 있는데 김밥 먹는 건 자신 없어.
자, 쌌지요. 짜자잔. 아니, 너 주는 거 아니야. 넌 니네가 싸 먹어. 이거 아빠
아, 난
엄마.
주게. 응, 아빠 드려야지.
적당히 한 개. 이렇게 한 개.
응?
엄마, 시금치 너무 많은데요?
김밥이 한 입 컷, 아니, 김밥이 세 입 컷이에요.
맛이 어때, 간은?
음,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윤이는?
그냥 엄마가 한 건 다 맛있어요.
저도요.
그냥 너네들이 싸 먹는 건데. 이거 소스 여기 있다.
하지만 재료는 엄마가 다 구하셨잖아요.
아니야, 그거 안 돼.
윤이 좀 먹고 해.
하나만 썰어볼까? 이거 썰어서 먹어보자. 엄마가 한 거.
엄마는 잘 만드는데, 엄마는 잘 만드는데 저는 잘 못 만들잖아요.
엄만 너보다 훨씬 많이 살았잖아.
넌 김밥 만들어 본 적도 없잖아, 이언니.
야, 이거 봐.
와, 동그래.
오빠 보여줄게.
이제 단무지랑 계란 한 줄기씩만 넣으면 돼.
응. 이거 완전 똑같아요.
먹어봐. 완전 김밥 모양이야?
네.
하나. 엄마 단무지.
이번에는 좀 적당히 써자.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가운데로 딱 갔는데?
떨어져요.
아이, 넌 내가 그냥 싸줄까?
단무지 한 개.
음, 이게 이거 엄마 거.
이하나 먹어봐.
엄마 단무지 너무 긴데요?
자.
감사합니다.
괜찮아.
원래 이렇게 먹는 거예요?
와!
근데 엄마, 김밥 말기는 자신 있는데 너무 많이 넣었나요?
응?
음.
와, 이건 very nice하다.
야, 간도 어쩜 이렇게 딱 맞네. 이윤아.
엄마가 했으니까.
응.
떠 먹어도 돼요?
엄마, 저 못했는데요?
응? 너무 힘들어? 아이, 이쁘게 잘 썼다.
한 개는 아빠 줄게요.
응? 어, 너는 동그랗게 말아졌네.
엄마 이거 딱 한 개는 아빠 거예요.
야! 이 하나를 갖다가 누구 코에 붙일 거야? 다시 싸드려야지.
엄마, 저도 싸드리고 싶어요.
잘 말아지면 성공한 말해.
네.
음, 맛있다.
진짜? 거짓말.
진짜인데? 그럼 저 이거 한 입에 다 먹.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먹어.
네.
엄마 약간 성공.
어, 오, 오. 단번에 성공하셨어.
음, 단풍이 빼가기가 어려워요.
잘 먹네. 이 아인이, 이거 빠밤! 경축. 아인이가 김밥을 싸 먹었어요.
음. 엄마, 저 맛없었는데 한 번 먹어보니까 다 맛있어요.
응? 음, 김밥을 먹고 있어요. 통으로. 제대로 먹고 있어요.
나 송아임이 저런 거 처음 봐.
이윤아, 너 저기 해놨잖아. 이건 어떻게 된 거야?
엄마, 음, 저도 김밥 먹는데 재료들이 다 뭐예요?
응. 넣으면 되지. 주면 되지. 이윤이, 이한이 씹는 소리 끝장나는데.
정말 조용히 씹을게요.
아니야. 맛있게 아삭아삭거린다고.
음.
오, 한 입에 다 넣었어? 아이고야. 있잖아. 엄마가 알려줄게. 김밥 쌀 때 이렇게 얇게 작게 쓸어져 있는 재료들 있지.
네.
네.
그런 걸 맨 먼저 넣는 거야.
어, 그거. 저번에 엄마가 알려줬잖아.
응.
어, 재료 다 먹었다.
음, 대단하다, 아이나. 오늘 일기 써야겠다, 엄마가.
음, 음.
오늘은 우리 아인이가 김밥을 먹었다. 그것도 통으로 먹었다. 대단하다. 이제 우리는 김밥을 싸 먹을 수가 있다. 엄마 일기 쓸게.
진짜 쓸 거예요?
어.
저도 그거 눌렸어요.
엄마.
저 기절할 뻔했어요.
엄마, 밥을 그렇게 두껍게 싸니까.
너 너무 많어.
저요?
아니, 아니, 이윤이.
누가요?
밥.
근데 왜 엄마 너무 큰 종이였어요?
응, 이거는 큰 거야.
응, 한 줄기, 이걸 한 줄기라고 해요, 그쵸?
응. 이거는 아빠 드릴 거야.
저도요. 아빠 드리고 싶어요. 엄마, 밥은 어느 정도까지 넣으면 돼요?
이윤아! <laughs> 이리 와봐. 아인이 뭐가 모자라? 재료?
음, 당근, 시금치.
아니, 아인아, 이걸로 하면 안 돼, 너.
왜요? 저 아빠 드리고 싶은데.
너 먹어. 그리고 너 거꾸로 쌌어.
네?
이렇게 싸는 거 아니야.
음.
엄마가 아까 말했지. 말할 때 뭐 들었어요? 거칠거칠한 데가 밥이 들어가야 돼요. 너는 미끌미끌한 데다 밥을 놨어요.
그죠?
엄마엄마엄마.
근데 전 비교가 잘 안 돼요.
만져보면 알지.
엄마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응.
그 다음에 뭐 넣어요?
네가 넣고 싶은 거.
아, 여기가
부추요?
응.
거칠거칠이구나.
이윤아.
엄마 그 다음에 부추 넣어요?
그거 시금치예요. 어. 네 넣고 싶은 거. 어. 자잘자잘한 거. 이윤아. 그리고 너네는 밥을 조금만 해.
왜요?
재료도 그냥 조금만 해도 돼. 작게 싸서 빨리빨리 먹는 게 좋지. 욕심을 내 그렇게.
큰 건, 큰 거 빨리 먹으면 많이 빨리 먹을 수 있는 거잖아.
이윤이 밥 너무 많지 않니?
엄마.
너 아까 조금만 달라지 않았냐 나한테?
누구요?
너 나한테 밥 조금만 달라며. 제일 조금만 주세요 이랬잖아.
네.
어, 전문가 같아. <gasps> 어, 김밥을 잘 싸네요.
근데 엄마.
오, 야! 이야. 이야.
그 다음에
어디서 김밥 좀 말아보셨어요?
이름 송이윤 김밥 싸기 경련 경력 경력 경력
경면?
근데 엄마.
아.
6년
반찬 여기다가 놓은 거예요?
아니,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어디부터?
이윤아 너무 크다.
아니나, 자기가 싸먹는 김밥은, 아니,
엄마. 이거 엄마 거죠? 아니네.
어, 대, 거의 다 되고
그래, 잡고 먹어. <gasps> 그렇게 먹어. 응.
엄마. 저 이번엔 안 넘치게 할 거예요. 그래서 당근은 미안하지만 조금 넣어야겠어요.
와 진짜 밥도둑이다.
응. 뭐라고?
밥도둑.
너가 아닌 것도 있어? 밥도둑?
오빤 다 먹잖아?
아니 특별히 밥도둑.
반찬들아 미안해.
엄마 센스.
그래서 내가 소세지 한 개밖에
노래가 절로 나와?
이윤아 춤이 나오는 맛이야?
안 지지. 안 찍으래. 쟤 저 옷만 입으면 엄마가 이걸 자꾸 찍네.
엄마 단무지랑 계란은 없어요.
<laughs> 손이 너무 웃겨? 엄마?
그래핀도.
했어요?
하고 있어요.
조금만 그렇게 하고요.
엄마 근데 이렇게 됐어요, 제가.
조금 더 해요, 밥.
제가 알기로는
아, 잘 먹네. 우리 아이는 김밥을 먹어요. 박수.
악슈.
아니야, 너는 오이지 넣고 먹을래? 오이지 꺼내줄까?
아니야.
괜찮아?
이윤이 봐봐. 밥 다 됐으면 얘기해줘.
와인이를 위한 특별 오이지.
엄마, 그거 싸워요.
아니면 이 소세지 넣으니까 맛있는 거야, 아이나? 너 이걸로 주먹밥 해주면 좋아하잖아. 꽃 주먹밥.
그거 안 먹는.
어? 왜 이렇게 많이 밥을 줬어요?
응. 했지? 아니, 엄마는 잘할 수 있으니까.
음, 엄마.
밥 조금 더 위에까지.
그거 해요.
응. 그렇게 꾹꾹 누르지 말고 그냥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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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 응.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파헤치는 거야.
아, 그래서 엄마 구멍이 있구나. 다 되면 말할게요.
그렇지. 이한이 근데 너무 크다. 두껍다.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아.
괜찮해요.
돌돌 말아 돌돌. 너 긴 걸로 줄까?
아니, 아니, 네네네.
이번만 또 실패해서 먹어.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먹으면 돼요.
응. 이윤이 밥 다 붙였어, 김에다?
네.
아니요.
그러면
이렇게.
그래. 그러면 자, 얘를 조금만 이윤이는 요렇게.
맨 끝에 놔요?
음.
맨 끝에요?
어.
조금 밥 보이게요?
음. 맞아, 맞아. 그 정도. 가운데다 하면 안 되지. 펼쳐야지.
너무 조금 했는데. 선생님, 아니, 엄마, 근데 이거 너무 조금 아니에요?
그러면 조금만 더 해요. 몇 줄기 더 해요.
엄마, 이제부터 선생님이라고 불러줄게요.
안 불러도 돼요. <coughs> 그 다음에 시금치요. 시금치도 얇게. 형아는 배가 부르겠는데 벌써. 그 다음에요. 했어요? 그 다음에 계란이요. 계란 한 줄 놓으세요. 알겠어요. 한 줄만 띡 놓으면 되겠죠?
잠깐만요. 시험 조금이에요.
됐어요?
네.
시금치가 좋아서 많이 넣었, 조금 넣, 더 넣었어요? 자, 이번에는요.
필살기.
단무지를요. 큰 거 싫지요?
네.
그러면 엄마가 반만 줄게요, 조금. 자.
엄마, 이렇게요?
네, 그, 너무 끝에다 놓으면 안 된다니까. 밥이 여기 있어야 된다니까, 조금.
아, 여기.
엄마 밥 좀, 밥 더 주세요.
놔놨는데, 저.
응. 그 다음에 소세지요. 됐어요?
네.
아니요.
이제 말아요. 그런데 말기가 힘들까 어쩔까 모르겠네, 우리 이윤이.
이윤아, 힘들면 내가 도와줄게.
근데 이렇게 작은 걸로 하면 니네가 힘들구나. 그냥 즉석김밥이 아닌 이상. 이렇게 먹자, 우리 건배. 땅. 오, 잘 말았어요. 사이즈 좋았어.
음.
맛있다.
음.
엄마, this is for you.
어, 잘 말았네. 내려놨다 썰어 먹어.
이윤이도 잘 말았어.
엄마, 엄마를 위한 거예요.
어, 나 배불러 벌써. 그래, 이윤이도 잘 말았다.
엄마,
이윤아 칼.
뭐 줘?
나 짧은 거 단무지 한 개만.
아까 있나요?
야, 넌 밥을 얼마나 먹는 거야 도대체?
저요?
아니, 니네 오빠.
너무 맛있어요.
이윤아, 너 밥 조금만 달래매 지금 왜 밥을 또 가져가는 거야?
전 큰 거 해가지고 많이 필요해요, 밥이.
이윤아 밥이 좀 많은데?
너 대단한데?
소시지 조금만 줘. 아 있네.
엄마, 아빠 거 겨우 세 줄이에요?
아니, 엄마 한 입 먹고 또 잘라고.
아, 그렇구나.
엄마는 이렇게 조그맣게. 얘도 조그만 거.
음, 맛있어.
너 원래 당근 볶으면 안 먹잖아, 니네.
아.
이한이 이윤이도 그냥 그러고. 근데 지금 이렇게 하니까 맛있지?
네.
네.
그게 왜 그런지 알아?
아니 볶아도 아삭아삭해요.
김 때문에?
맞아, 아삭하게 볶아서 그래. 아니, 아삭하게 볶아서 그런 거야.
음. 음, 음. 이거.
음, 나의 두 번째 작품.
잘했어.
아 떨어질 뻔했다.
그냥 이렇게 해서 엄마는
엄마, 바삭바삭한데 밥을 싸라고요?
바삭바삭이 아니라
거칠거칠한데.
이빠. 또 왜?
음. 근데 엄마, 왜 거칠거칠한데 밥을 싸야 해요?
어떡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됐어, 말아. 돌돌돌돌. 그리고 그대로 멈춰! 멈춰, 바닥에!
엄마.
이렇게 놔둬. 너 근데 거꾸로 쌌다. 거칠거칠한 데가 바뀌다. 보여줘?
엄마, 유니 거.
어. 응. 좀 내려놔야 된다니까. 응.
이윤아 잘 썼다.
엄마 이제 자를래요.
이윤아 거기서 살리지 마.
그렇지, 여기 잡고. 아, 왼손이잖아, 너 그거. 그래, 하나만 잘라봐.
궁금해.
엄마가 마저 해주면 안 돼? 너 손 다친다?
<laughs> 줘봐, 엄마 쓸어줄게. 네 거.
응, 잠깐만.
간도 안 됐지? 줘봐. 오, 다시 보여줘봐. 오, 이윤이처럼 동글동글. 응.
잠깐만요.
근데 왜 저한테 줘요?
저기도 있잖아. 저거 먹어야지, 엄마.
저것도 내.
이윤이 이제 그만해.
엄마 그거 아세요? 저것도 제 거.
알아. 이윤아, 이제 그만 먹어. 음, 아니, 벌써 세 개째야?
작은
유님 벌써
아니요.
김밥 한번 도전해봐야지.
이것까지 하면 되겠지.
대박이야. 작은 거 조금만 넣어.
난 여섯 개째야.
거짓말.
진짜야.
진짜임?
뭐하냐? 재료 해체쇼야?
야.
아이.
그래서 터진다는 거야.
그냥 먹어. 칼 안 돼.
이윤이 넌 아직 칼 위험해.
이현아.
엄마 썰어줄게. 근데 꼭 썰어 먹어야겠어? 유나 오이지 하나 먹어. 젓가락으로.
엄마, 밥값 김밥보다 자기가 싸먹는 김밥이 더 맛있어.
응. 그럼 아인이가 쌌으니까 맛있지.
바로 먹고, 바로 먹을 수 있.
넣고 싶은 만큼 넣고.
음.
몇 개 더 먹을 수 있어? 그거 세 알 다 먹을 거야?
응, 아빠는 안 오고 우리 집.
어, 오늘은 못 오시지.
왜요?
이제 우리는 준비를 해야 합니다. 엄마.
아니 손님이 왔는데 아빠가 그냥 없으면
내일 몇 시에요? 3시 반인가? 봐야 돼.
그건 우리가
3시 반에 가야 돼요?
3시 반까지? 맞나? 응. 지금 다 손으로 하고 있어. 응, 딸이 최고네. 아빠들인다고 아주. 응?
영상 썼다고.
라이언킹 읽어줄 사람.
누나가 잘 읽는데 그것도.
라이언킹 읽어줘, 누나.
누나 지금 김밥 싸잖아.
김밥 싸. 오, 이
저거
라이언킹
정도 딱 됐어.
중요하대 아빠들인데.
라이언킹 보고 싶은데. 소세지 아빠 좋아하세요?
어, 다 넣으면 돼.
저 원래 한 개 넣는데요?
두 개 양쪽으로 이렇게.
라이언킹 보고 싶은데. 이렇게요?
엄마 읽어줄게.
엄마 이렇게요? 입술? 뭐
가서 마라 불고기나 한번
아니.
양쪽으로.
맛봐야겠다.
모든 건 아, 이렇게.
엄마.
응.
음, 그러면 엄마, 이제 여기 계란이랑 단무지 맞죠?
간다고?
음, 많이 넣으면 터지니까 적당히 이 정도.
저기 있는 거 먹어.
에베. 하나, 둘, 셋. 너무 길다. 됐다. 마지막 주인공. 됐다.
생밥 맛있다.
엄마, 그 다음에 어디서부터 싸는 거예요?
응? 네가 열심히 싸봐.
어디서부터 싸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싼다고.
밥풀만 문지르고요.
라이언 킹! 라이언 킹!
터트려.
라이언 킹! 라이언 킹! 라이언 킹! 아우!
왜 저래 쟤.
엄마, 이운이 사람 맞죠?
음.
왜 사람이 아닌 것 같이 행동하지?
아니 이렇게 봐 엄마 한다.
이언니도 김밥만 살래요.
이제 없어 밥.
아니, 이언니 안 겠다고. 왜 밥다? 이거.
완성. 보여줘 보여줘. 이거 칼 내려놓고 저쪽에다가. 자 이제 이거 이거 아빠 이거 아빠 거였는데 보내진 않아요.
아빠 이거 아빠 거였는데 재료가 너무 적어서 보내진 않아요.
아니야 아니야 진짜 잘 만들었어. 야 재료가 아주 꽉 차고 오 엄마가 먹자 대신에.
까치마카 두개 두 개.